자, 입장 신청하고 있는 상태고요. 지금 현재. 자, 입장 들어갔습니다. 출발하죠. 자, 마지막 경기가 될 수도 있고 이 다음 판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 자, 개포님 쪽으로 가보죠. 자, 투기장이네, 투기장. 예. 자, 3번하고 펭귄. 왜 이렇게 붙었냐. 야, 자리 너무 안 좋은데요, 지금 이거? 바로 옆에 붙었는데, 펭귄님? 바로 옆에 붙었는데? 야, 자리 너무 안 좋다. 저기 두 명이나 두 명 같이 붙어있고. <laughs> 원조님 어서오세요. 예, 어서와. 오랜만이에요. 우리 방금 패밀리 분들 오시기 시작하고만 또. 예. 어서와. 야, 이거 바로 직변골로 사이즈인데, 이거? 예. 바로 도핑 다 지워질 사이즈 아니야, 이거? 치윤이. 조심해야 돼, 이거. 바로 뛰어오겠죠, 지금? 자, 17초 남았습니다.
지금 떨리실 것 같아, 펭귄님. 파이팅 하십시오. 자, 바로 들어왔죠. 바로 지었어요. 그렇죠. 돼지사슬 스턴을 걸어주고 마법 연소 마차를 걸어주면서, 예, 마차까지 지웠고 상처 빨았어요. 자, 연결. 요절이 굴러가면서 치우님 가나요? 아, 치우님 포획! 근데 왜 안 때리죠? 아, 치우님 갔어요. 바로, 봐봐. 바로 시작하자마자. 자, 해정님 지금 날강까지 썼는데, 충격 해제 썼고요. 경로의 생자, 돌자, 바로 돌자까지 투돌자 쓰고 들어갑니다. 근데 전보, 디버프를, 아니야, 버프를 보고 바로 전보가 들어갔거든요, 지금. 자, 펭귄님 잘 오셨어요. 바로 고발 들어가면서 응징 쓰셨습니다. TV 2턴을 쓰셨고요. 자, 넉백 당했어요, 해정님. 자, 개뽀님 지금 현재 전보는 10초 남았습니다. 10초만 버티면 돼요. 예. 자, 펭귄님이 영절이 다시 굴러갔고요. 자, 펭귄님 가나요? 가나요? 펭귄님 버텨야 돼. 여기서 버텨줘야 돼. 그렇죠. 자, 생명의 장막을 켜주면서 한 타이밍 벌었어요. 자, 신약 빨아주고. 그렇죠. 자, 복종의 수인. 네, 바로 상근이 꺼내고. 자, 육체구속. 자, 1번이 해성님 팀이에요. 자, 신성력 폭발 썼어요. 네, 충격 해제 빠졌고요. 자, 펭귄님. 아, 근데 수갑. 끝까지 쫓아갑니다. 예, 해정님 수갑 살려 끝까지 쫓아가는데 수갑이 끝나나요, 지금? 아, 자리 잡는 거 보세요. 예, 지형지물 활용이. 자, 공중 뽑아. 야, 웨이크 했어요. 자, 잡았어요. 자, 잡았어. 그렇죠. 잘 버텼어. 야, 펭귄님 빨리 도와줘야 돼. 피 얼마 없어. 아! 자, 여기서 죽으면 안 돼요. 예, 해정님 죽으면 점수 많이 까입니다. 근데 지금 먼저 죽었기 때문에 지금 개포님이 먼저 리셋이 돼서 나오거든요, 지금. 예, 리스폰이 돼서 나오는데 해정님 자리 잡으러 가셔야 돼. 예, 보물상자 먹었어. 펀치님 보물상자 먹었고, 지금 뭉쳤거든요, 개포님이랑 같이 뭉쳐줘야 돼요. 그렇죠. 같이 가져야 돼. 자, 속박 잡았어요. 예, 펀치님 속박 잡았고, 자, 개포님한테 했는데 수갑, 다시 복종의 스윙, 공절이 피하나요? 아, 같이 굴러버렸어요. 자, 치우님부터 지금 가네요. 예, 치우부터 점사. 자, 뒤로 빠지나요? 예, 돼지사슬, 투도트, 돼지사슬. 자, 상체로 풀었고. 자, 중간 레바를 땡겼나요, 지금? 예, 중간 레바를 땡긴 것 같아요. 자, 점수 먹어주고, 그렇죠. 개포님한테 다시 가죠. 마비인가요? 자, 마비인가요? 넉백. 아, 마비인데 넉백. 아, 수갑. 다시 넉백. 아, 충인데. 아. 자, 현재로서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1라운드에서. 예, 투도트가 지금 걸려있는 상태이고, 속박 걸면 못 풉니다. 처방을 썼기 때문에 심판의 번개가 들어가면서, 자, 올가미까지. 예, 이속 감소죠. 3도트 이속 감소. 계속 딜하고 있고, 지금 2층에서는 도핑을 하고 있는 상태. 자, 방패 반격. 예, 다음 라운드 이동합니다. 2라운드. 좋습니다. 지금 현재 좋아요.
자, 여기 왔어요. 자, 개포님 찍고 있는데, 자, 바로 지었어요, 위에서. 네, 바로 지었어요. 자, 전모를 받고 굴립니까? 굴립니까? 공격 굴러갑니까? 자, 포획. 공절이 펭귄님 안 굴렀어. 펭귄님 보고 빠졌어요. 펭귄님 안 굴렀어요. 공절. 공절 잘 피했고요. 아, 넉백. 아, 발목 꽉 차. 크리. 집기. 네, 집기 켰어요. 집기 켰어. 자, 무빙을 잘해주고 있어, 펭귄님. 영절. 아, 직변이네, 직변. 아, 여기 버텨야 되는데. 아, 못 버티겠다. 야, 직변 쩔었다. 예, 직변 타이밍 진짜. 아, 직변 타이밍 쩔었다. 이렇게 되면 못 버티죠. 예, 해종님 버티기 힘들어요, 지금 상황이. 자, 수비오트에, 자, 뒤에 왔는데, 버틸 수 있나요, 이거? 아, 잡았어! 해종님이 개포님을 잡아버렸어! 예, 예, 잠깐, 자, 아, 이거, 야, 이게 아닌데. 예, 웃길라고, 예, 웃길라고 일부러 몽개익을 했습니다. 자, 여기 밑에 숨었는데, 자, 뒤에 있어요. 지금 뒤에 숨어 있어요. 야, 지금 바로 들어가야 돼요. 그렇죠. 지금이 타이밍이거든. 수갑 넣었는데 이거 금방 깨지죠. 육체구속. 육체구속 풀어주고 공중전화 마무리. 그렇죠. 자, 건봉을 썼는데 충격해제. 자, 방패 반격을 치고 뒤로 빠집니다. 자, 살방을 쓰고 뒤로 빠지고 있어요, 지금. 자, 계속 쫓아가고 있죠. 아, 이번 판은 점수를 많이, 많이 벌려주셔야 돼요. 근데 점수가 얼마 안 나요. 자, 캐포님 오셨는데, 충격 썼는데, 방패까지 걸어주는 여유까지 보여주면서 지금 손가락 풀렸어요. 예, 펭귄님 손가락 풀렸어, 지금. 자, 충격해제 빠졌는데 육체구속 상처 빨아주시던가. 자, 육체구속이에요. 자, 늘무로 변경해 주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고요. 자, 바로 이쪽으로 오셨는데, 자, 여기 숨었습니다. 자, 바로 과정을 뽑아주고. 자, 야, 개포님 지금, 예, 페이크 쓰고 돌아주고 지금 피관리를 해주고 있는 상황. 충격해제는 아마 10초 정도. 자, 이번 라운드 끝났죠. 3라운드로 이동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차이가 얼마 안 나기 때문에 충분히 신산이 있어요. 아, 아까 전에 마지막 라운드에 또 걸렸던 그 마지막 라운드 맵이 또 걸렸네요. 아, 좋습니다.
자, 땅점을 꺼냈어요. 예, 땅점을 꺼냈어요. 자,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돌진 자세 타이밍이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예, 대역과 전보를 얼마나 TP 활용을 하면서, 예, 점수를 계속 유지를 해 나가는지가 가장 큰 관건이에요, 이번에도. 아, 어비스가 유리한데. 자, 여기는 좋아요. 운이 좋았습니다. 예, 넘어설 수 있어요, 지금. 예, 점수가 지금 비슷해졌거든요, 지금. 예, 점수가 비슷해졌어요. 300점 차이 납니다. 300점 차이. 자, 갑니다. 자, 대역을 미리 썼어요. 대역을 쓰고 갔어요, 지금. 자, 지금 탁 예, 저기 위에서 지금 그냥 째고 있어요. 예, 위로 올라갑니다. 자리로 위로. 아, 근데 펭귄이 떨어졌어. 펭귄이 안 떨어졌구나. 저기 위에 올라갔구나. 자, 떨어집니다. 예. 페이지 자세 스턴. 자, 경농의 돌자에 돌진 자세까지 슬로우. 아, 공절. 근데 대역은 깨졌어요. 예, 대역 깨졌어. 아, 자, 펭귄이 가나요? 자, 펭귄이 버텨내면 이거 승산 있어요. 포획. 자, 신양으로 버텼는데 어디 갔죠? 어디까지 굴러갔죠? 지금 해적님? 자, 화해 펄치님 발목 잡아주고, 그렇죠. 해적님 녹였어요. 발배! 그렇죠! 녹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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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해적님 센스! 자, 격파의 격! 자, 최후까지 날려주면서 펭귄님이 합세를 했거든요. 지금 여기서, 예, 여기서 점수를, 야, 먹었어요. 자, 이제 역전했습니다. 역전했어요. 예, 역전했어, 지금. 자, 역전했습니다. 점수 먹고 왔기 때문에 역전했어요, 지금. 자, 뒤에 다시 개포님 오셨거든요. 전보. 개포님 전보. 자, 영절이 굴러가면서 육체구석이 들어가나요, 지금? 자, 신규 체제 마차 상치로 풀었고요. 야! 자, 해정님이 계속 쫓아가면서 딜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자, 하얀 펄진이 피 얼마 없는데 굴렀어요, 해정님. 자, 풀어주셨고요. 계속 딜해요. 예, 쏘정도 죽으라고 계속 딜해. 그렇죠. 3단까지. 자, 수도투 3단까지. 자, 이거 이중 갑옷 있나요, 지금? 이중 갑옷이 있나요? 이중 갑옷을 풀어주면 좋을 것 같은데, 펭귄님 굴렀고, 절망의 저주로 굴렀어요, 지금. 자, 풀었어요. 아, 캐포님 갔어요. 아, 성광 때문에. 아, 나이스다. 나이스다. 이렇게 되면은, 시간이 얼마 없는데! 와, 진짜 소름 돋네. 와. 1대1! 1대1입니다, 여러분. 와, 막.